문재인 정부 초대 국무총리였던 이낙연이 최근에 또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났더라. 추석 인사도 할 겸해서 평산마을 찾아가 문재인 내외 만나고 사진까지 페이스북에 올렸네. 이낙연이 대선 직전에 이렇게 얘기했어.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괴물 독재국가 된다고. 그러면서 국민의힘 김문수를 지지해버렸잖아. 내란 수괴 윤석열을 지지한 사람이 문재인을 찾아간 거지. 이낙연이 총리할 때 뭐 했는지 기억하지? 검찰개혁 하라니까 삼 년 내내 엄중그럼 진지, 엄근진 모드만 발동하고 아무것도 안 했잖아. 조국 사태 때도 방관하고 추미애 장관 지원도 안 하고 그냥 멍하니 멍미 가만히가 되어 있어서 정말 얼마나 답답했냐. 이낙연 동생 이계연이 삼부토건 대표였잖아. 김건희 주가 조작 사건으로 유명한 바로 그 삼부토건. 이낙연이 민주당 당대표할 때 동생이 대표 취임하니까 주가가 칠 개월 만에 열여섯 배 폭등했고 이낙연 테마주로 불렸지. 게다가 이낙연 부인 김숙희가 김건희 고딩 때 미술 선생님이었다는 거 알지? 명일여고에서 김건희 가르쳤대. 이낙연 가족이랑 윤석열이 이렇게 얽혀있는데도 김문수 지지하고 뻔뻔하게 문재인 찾아간 거야. 신문 포럼에서는 바로 이낙연 제명했고 윤건영 의원은 문재인 전 대통령 욕보이는 거라고 직격탄 날렸잖아. 한국 정치사의 비극이라고 비판한 의원도 있어. 그럼에도 이낙연이 다시 평산마을 찾아가는 속셈이 뭘까? 윤석열 쪽은 완전 폭망이니 민주당으로 복귀를 노리는 걸까? 교묘하게 민주당에 발 들이밀어서 물도 타고 정치생명 연장을 위해 보험 들어놓으려는 거 아니겠지? 댓글 반응을 보면 저러다 내란수계도 면회 가겠구먼 이러니 문재인이 욕먹는 거지. 문재인도 꼴보기 싫어지네. 저딴 새끼랑 처만나냐 라는 댓글이 가장 많은 추천을 받았어. 문재인 찾아간 건 이낙연인데 이낙연은 이제 완전히 쩌리 됐고 문재인만 왕창 욕먹고 있다고. 이낙연은 이재명을 대장동으로 나락 보내려다가 지가 나락 갔잖아. 그렇게 욕먹고도 다시 민주당 기웃거리는 거 보면 이낙연도 참 대단해. 그걸 또 만나주는 문재인도 대단하고 이제 이낙연은 안철수한테도 안 되는 수준 아닌가? 정말이지 다 꼴보기 싫다.